안녕하세요. 상추가 굉장히 싱싱해요. 물론 밭에서 따는 거니까 싱싱한데 5월달 그죠? 계절이 그래서 그런지 이 상추의 건강미가 <laughs> 흐르는 것 같아요. 이렇게 물을 한 번씩 스프링클러를 돌려가면서 줘도 워낙 바람이 많이 불고 하니까 이 멀칭 안 하고 한 상태에서는 흙이 주고 물을 뿌리고 돌아서면 이렇게 건조하게 마르더라고요. 상추를 너무 반질반질하면서 먹음직스러워 가지고 조금 뜯어가 가지고 먹어볼 거라고 뜯으려고 아까 이제 밭에 거름도 조금 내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하다가 상추가 너무 예뻐서 가져가서 쌈 좀 싸려고 <laughs> 싸서 먹고 싶어서 뜯기로 했어요. 치커리도 조금 뜯고 상추가 이걸 지난 가을, 늦가을에 심어서 이제 겨울에 조금 이렇게 주춤했다가 봄이 되면서 다시 올라와서 벌써 꽃대까지 앉았어요. 꽃대를 저렇게 잘라주면 옆에 또 순이 새로 나기도 해요. 일단은 꽃이 나면 못 먹으니까 일단 꺾어요. 장갑을 끼고 이렇게 뭔가를 했었는데 장갑이 조금 헤어졌었나 봐요. 헤져가지고 거름을 줄 때 손톱에 막 <laughs> 그 커피박하고 왕겨 같은 거 섞어가지고 물을 뿌려서 조금 발효를 시켜놨다가 이제 뿌렸거든요. 요거는 지금 요쪽에 씨앗을 뿌려 놓은 것보다 지금 이게 참비름 나물이 좀 잔잔하게 올라온 건 지금 참비름이거든요. 또 별꽃 나물 또 나물로 뜯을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워낙 연하고 부드러워서 여러 가지 나물을 뜯어서 살짝 데쳐서 무침을 하면 되겠다 싶어서 뜯기 시작했어요. 요 광대나물하고요.
나물들은 이렇게 한 가지만 뜯어서 나물을 해도 좋지만 이렇게 여러 가지 있으면 여러 가지 조금 조금 있는 건 눈에 보이는 것만 살짝 살짝 뜯어 가지고 이렇게 살짝 데쳐서 가볍게 그냥 들기름 약간 넣고 소금 간이나 간장 간을 해서 저는 가볍게 이렇게 살짝 간만 맞춰서 먹는 걸 좋아하고, 아니면 살짝 데쳐 가지고 그냥 초장에 찍어 먹는 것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막 무쳐서 여러 양념을 넣어서 무치는 것도 맛있지만 이렇게 약간 간만 되게 많이는 안 뜯고, 부직포는 싹이 날 때 이렇게 씨앗을 뿌렸을 때 그냥 놔두면 비가 이렇게 며칠 와서 이렇게 싹이 튼다든가 그렇지 않으면 잘 안 나니까 물 줄 때 수분이 빨리 날아가지 말라고 저렇게 부직포를 덮어 놓으면 사람이 조금 물을 덜 줘도 싹 나는데 지장이 없고, 안 그러면 싹을 틔우다가 건조해 버리면 다 이제 싹이 못 올라오니까 이런 방법이 되게 좋더라고요. 이제 요거 뜯고 지금 여기 씨앗 뿌려 놓은 거는 자꾸 그 뭐죠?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laughs> 요건 민들레요. 아, 요즘에 생각이 잘 안 나가지고. 요거는 요거 엄나무를 싹을 틔워 가지고 옮겨 심어 놨는데 지금 굉장히 건조한데도 잘 버티고 있네요. 민들레. 민들레 초봄이면 더 좋지만 지금도 이렇게 쌈 싸 먹을 때 곁들여 먹으면 좋아요. 연하거든요. 민들레는 뭐 질겨지고 이러지는 않더라고요. 그냥 꽃이 많이 필 때는 좀 영양분이 모자라 가지고 이렇게 뜯어보면 이렇게 잎사귀가 가벼운 느낌은 들어요. 이렇게. 이 서양 우리가 치커리라고 먹는 것들이 다 쌉싸름하게 약간 쓴맛이 좀 받치는데, 그런 것들이나 요 민들레나 민들레는 이제 뿌리는 건 아니고 스스로 이렇게 옆에 잘 날아가지고 씨앗이 번지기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뜯기가 좋고, 이거는 될 수 있으면 다 뽑아야 돼요. 왜냐면 작년에 떨어진 들깨 씨앗이라서 이게 들깨가 앉아도 일반 들깨보다 4분의 1 크기밖에 안 돼가지고 들깨로서는 못 먹거든요. 근데 잎 채소로 즐길 수는 있기 때문에 그대로 이제 놔뒀다가 요거는 요 이제 참비름이 벌써 나기 시작했어요. 요거는 몰로키아 밭인데 지금 일부러 풀은 뽑고 요런 것들은 놔뒀어요. 이렇게 이제 야채 뜯어갈 때 이제 함께 뽑아가지고 야채로 이용하려고 놔뒀던 거예요. 근데 그러기에는 사실은 <laughs> 너무 많아요. 그래도 이제 어느 시점까지는 이렇게 놔두는 게 좋겠지요. 야채로 이용할 만큼 이용하고, 또 자소엽이 제가 이렇게 먹어보니까 고추장 양념하고 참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고추장으로 비빔이나 뭐 이런 거 할 때 자소엽을 같이 곁들여서 민들레, 돈나물, 뭐 치커리, 뭐 여러 가지 상추 뭐 이런 거 같이 곁들여 가지고 밥을 비빈다던가 뭐 쌈채소로 이용한다던가 이럴 때 조금씩 드셔보세요. 이 자소엽도 한 번 심어 놓으면 풀약을 안 친다면은 아마 계속해서 그 밭에 어딘가에서 계속 나올 거예요. 근데 내가 해마다 씨를 뿌려 가지고 먹는 작물들도 좋지만 이렇게 스스로 자기가 씨앗을 이렇게 떨구어 가지고 다음에 그 계절이 올 때 올라오는 요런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요거는 독활, 땅두릅이요. 제가 땅두릅 씨앗을 여기저기에다 이렇게 뿌려 놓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그 습도를 못 맞춰줘서 그런지 잘 나오진 않는데, 요것도 작년에 뿌렸던 곳에 한두 촉 정도 <laughs> 살아남았던 것 같아요. 올해는 이렇게 트레이 포트에다가 올렸는데 잘 안 올라오다가 다른 거 심으면서 했더니 그게 아마 그런 습도가 맞았었나 봐요. 올해는 많이 올라왔어요, 생각보다는. 그래서 올해 옮겨 심는 거는 조금 놔뒀다가 가을 지나서 뿌리가 조금 튼실해진 다음에 옮길 거예요. 이 여름에는 그냥 놔뒀다가, 이거는 제가 봄에 사두었던 블루베리를 이제 심었어요. 요거는 쑥부쟁이인데 나무 이제 대추나무 밑인데 제가 요런 데 일부러 옮겨 심었던 건데, 작년에는 이 힙어 보여 가지고 나물 어릴 때 많이 뜯어 먹던 나물 중에 하나였는데 별로 너무 작고 그래서 잘 뜯지 않았는데 올해는 뜯어 보니까 양이 그냥 한 종지 나물이 나올 정도는 되더라고요. 아까 뜯었던 별꽃 광대나물하고 같이 삶아 가지고, 그러니까 삶는다, 데친다, 데쳐 가지고 나물로 조금 조물조물해서 먹으려고요. 이게 이 부지깽이는 밭을 깨끗하게 하고 싶으신 분은 절대 심으시면 안 돼요. 굉장히 번식률이 좋더라고요. 근데 저는 어차피 농장을 이렇게 스스로 나는 것들을 더 좋아하는 그런 거라 괜찮지만, 밭을 깨끗이 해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절대 심으시면 안 되고, 노는 땅, 풀 많은 땅에 그냥 꽃 보겠다 하시는 분만 아마 <laughs> 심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나물도 쑥부쟁이나 뭐 이런 부지깽이 나물이나 다 같은 집안이잖아요. 다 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용하기에도 맛도 약간 그 향이 취향 비슷하게 쌉싸름한 맛도 있으면서 되게 식감도 좋고 나물로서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치커리도 씨앗을 얼마나 많이 뿌려놨는지 그냥 잠깐 뜯었는데 한 바구니. 광대나물도 꽃이 사이사이에 예쁘게 피었죠. <laughs> 이제 이렇게 많이 있지만 이제 먹을 때마다 조금씩 솎아주면 이제 제자리를 찾을 거예요. 치커리도 또 이렇게 해놔도 어느 순간에 이제 꽃대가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금방 이 절기 이거는 <laughs> 속일 수가 없네요. 이렇게 뿌려서 1년 내내 이렇게 먹을 수 있으면 좋지만 그렇지 않은 어느 시점에서는 다 뽑아줘야 되는 작물들인 것 같아요. 그래도 별꽃 사이사이에 별꽃, 조금 요 앞에 있는 쬐끄만 거 요거는 냉이, 다 그 계절이 다가오면 나물로 이용할 수 있는 것들이죠. 그래도 이 잡초가 많이 나는 계절에는 좀 성가시기도 해요. 바구니 한가득. <laughs> 장미도 줄장미가 조금 피었길래 조금 땄어요. 시들켜가지고 꽃차 만들어서 그냥 몇 개만 먹을 수 있게 몇 개만 땄어요. 너무 예쁘죠? <laughs> 5월은 장미의 계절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요 앞에 길을 다시 이렇게 그거 해주신다고 공사를 하는지라 물길을 지금 막았어요. 그래가지고 물을 줄 수가 없는데 <laughs> 큰일이에요. 이 토요일, 일요일은 비가 온다고 하긴 하던데 이렇게 대충 나무 밑에는 이렇게 심었더니 좋아요. 이건 몰로키아 밭인데 이렇게 됐어요. 감사합니다.